안녕하세요, 하이브로입니다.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I4 HSE 럭셔리 차량을 오늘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16년식 차량이고요. 13만 킬로대입니다. 일단 가볍게 외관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랜드로버 디스커버리답게 디자인 장난 없고요. 헤드램프 보시면 백탁 현상 크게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전측방 경보 시스템, 그리고 tread 어느 정도 남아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휠은 조금 세척이 안 된 건지 기스가 있는 건지 조금 지저분하긴 하네요. 쓸어서 들어가 봤을 때 멋진 내부, 랜드로버 미쳤죠. 일단 전면 계기판 보시면 큰 이상 없이 파워 윈도우 잘 작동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전동 사이드 미러도 마찬가지입니다. 둥둥 아주 깔끔하게 잘 작동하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 없으면 안 되죠. 움직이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혼자 촬영하는지라 잘 보여드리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직접 해본 증인으로 아주 잘 작동하는 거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갖가지 옵션이 보이는데 지금 어두운 환경에서 촬영한지라 잘 보이지 않는 부분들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메뉴 조절도 가능하고요. 저것도 설정해보고 이것도 설정해보고, 물론 촬영 후에는 잘 되돌려 놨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 아주 갖가지 옵션들이 아주 많습니다. 에어컨 아주 이쁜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밑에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세한 옵션은 엔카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저희가 뒤쪽에 첨부해 놓을 테니까 걱정 안 하시고 계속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촬영이 아니라 시청이요. 네, 헷갈렸네요. 파킹 브레이크 버튼식인 거 확인하셨고요. 그리고 넘어가서 수납장. 수납장 크기는 이렇습니다. 아, 너무 어둡네요. 다음부터는 라이트를 꼭 챙겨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들어가요. 그리고 뒤에서 바라본 차량 view, 이런 느낌이었고요. 파워 윈도우는 당연히 잘 작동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차량을 아주 깔끔하게 신경 쓰는지라 이렇게 비닐도 항상 씌워놓고요. 수납장 다시 닫아주고, <gasps> 뒤에서까지 열선 시트를 조절할 수 있다고? 우와, 이거 너무 대단한데? 뒤에서 바라본 view 깔끔합니다. 이거 무시할 수 없죠. 파노라마 선루프, 이거 하나로 무슨 오픈카가 된 것 같습니다. 개방감이 장난 없네요. 이야, 완벽하죠? 쿵. 멋있게 오픈해 봤을 때 뭐가 열려있네요. 제가 이거는 바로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리도 아니죠? 그냥 닫는 거예요. 야, 깔끔하죠? 그래서 저희 하이브로에서 준비한 이 차량의 가격은 바로 1,120만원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주 깔끔한 차량이니 걱정 마시고 친절한 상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성능 기록부 지참해 놓고 여러가지 등등등 세부 사항들은 상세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하이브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가격 하향과 많은 이벤트에 도움이 되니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